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오년 유월 이십육일 생부터 유월 삼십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생 계묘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불필요한 소비가 많다. 겉으로는 강한 모습 보이더라도 내면은 유약하다. 하고자 하는 일이 안 풀릴 때 고통을 심하게 받는다. 관점이 넓지 않아 때로는 편협하고 고지식해 보인다. 자기에게 주어진 일처리 능력이 뛰어나다. 성격이 온화하여 적을 만드는 스타일은 아니다. 남에게는 관대하지만 본인에게 관대하지 못하고 엄하다. 음식을 좋아하고 차분한 편이다. 문화생활에 관심이 많다. 승부욕과 명예욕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가진 실력, 재능을 충분히 다 발휘하지 못하는 불운함이 있음. 성격이 저돌적이고 앞만 바라보아 실패하는 기상, 건강이나 재산에 타격을 입음. 유월 이십칠일 생 갑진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외향적이고 굳은 이상과 호탕함이 돋보인다. 일을 진취적으로 진행하고 맡은 바 일에 대한 책임을 완수한다. 명예욕이 있고 상대방을 일방적으로 무시하는 경향이 단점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여기저기 잘 매달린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 많다. 유월 이십팔일 생 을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이 예민한 편이고 자기 입장만 주장하는 편이다. 남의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것은 아니다. 사치와 허영심이 강함. 본인과 상관없는 남의 일에 관심이 많다. 상상력이 풍부한 편이다. 남에게 휘둘리는 경우가 자주 있다. 자기 표현을 잘함. 치밀함과 사회 협상 능력이 있음. 성격이 예민한 경향이 있다. 행동이 진보적인 경우가 있다. 연애 운이 좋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일이 잘 풀릴 때는 순식간에 잘 된다. 유월 이십구일 생. 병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 과민한 편으로 마음이 답답하는 경우가 남들보다 잘 생긴다. 겉은 강한 듯하나 내면적으로 그렇지 않는 복잡한 모습이다. 겉으로는 쾌활하고 적극적이고 말을 잘한다. 일처리가 빠르다. 사람이 낙천적으로 보이는 듯해도 감정 표출을 쉽게 한다. 행동이 계산적이며 무력이 강하고 충동적이다. 집념이 대단하고 성격 또한 급하다. 결과가 어떻게 되던 밀어붙인다. 즉흥적이고 기분파적인 기질이 있어 손해를 생각 안 하고 막 베푸는 경우도 있다. 허례허식에 빠질 위험이 있다. 투기적인 성향이 삶의 굴곡을 만들 수 있다. 돈이 된다면 이를 가리지 않는 성실성이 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주변의 도움이 많지 못하여 형제나 동료의 덕이 박하다. 충성심과 복종심이 두터움으로 조직이나 직장 생활에 적합. 유월 삼십일 생. 정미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성격이 솔직 담백하여 남에게 거짓이 없다. 주변 사람들이 좋아하는 편이다. 연애가 복잡한 경우가 많다. 종종 무기력할 때가 있다. 상황 이해력이 좋아 경쟁에서 이긴다. 생활력이 강하다. 구설수를 조심해야 한다. 불필요한 곳에 돈과 시간을 허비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학문적 성취가 어려움. 좋은 인연과 만나는 상사나 귀인의 조력이 있음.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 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